미남이와 캠핑 고고. 자, 이제 미남이 이제 짐 싸는 거예요. 내일 캠핑 가려고. 자, 미남이 이거만 가져갈 거야? 이거만? 이것만 가져가면 이거 한 5일치밖에 안 돼. 일단, 사료. 그래. 두 포대는 가져가야 돼. 그래야지 한 달 정도 있지. 그치? 간식은 더 가져가야 돼. 안 돼. 간식 뭐 가져갈까? 저기 위에 다 미남이 거예요. 간식, 그래. 얘도 가져가자. 요거는 연어. 연어 하나. 소고기 하나. 이것도 소고기고. 이건 연어. 연어. 다 소고기 연어밖에 없나? 응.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. 자. 미남이 간식. 치카치카도 가져가야지. 치카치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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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우유 맛하고, 녹차하고. 이건 캠핑 가서 먹을 거야. 아야, 아야, 아야. 우리는 캠핑을 2, 3일 그 정도 안 갑니다. 한번 가면은 거의 노숙자 수준으로 갑니다. 그치, 미남이? 그 다음에 또 뭐 챙기지? 그래, 저거 연어 스테이크도 가져가자. 아이고. 이거 가져가자. 자, 연어 스테이크도 하나. 그 다음에 이것도 더 가져가고. 미남이 훔쳐가면 안 돼. 이리 와. 또 훔쳐갔어. 너 엄마 그거 나쁜 짓이라 그랬지. 빨리 가지고 와. 안 돼. 그거 나쁜 짓이야. 도둑질이야. 야. 안 돼. 여기 옆에다가 사료 집어넣으면 되겠다. 자, 미남이와 캠핑. 캠핑장에서 뵙겠습니다. 자, 구독이나 팔로우 해주신 분들은 안 누르셔도 되고요. 안 하신 분들은 구독이나 팔로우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그러면 항상 건강하시고 늘 언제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미남이와 캠핑 고고!